안녕하세요. 초등부 Remnant 여러분. 코로나가 확산돼서 이번 주와 다음 주 예배는 각자 집에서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교회에서 함께 만나서 예배 드리지는 못하지만 각자 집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예배에 더 집중하는 시간으로 인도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12월 27일 초등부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다 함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간은 대표 기도로 최현희 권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237 나라 살리는 차세대 선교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언약 붙잡고 초등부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237 나라 살리는 렘넌트의 마음과 생각을 성령 안에서 지켜주시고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외로움 속에서 기도를 배우게 하시고 무응답인 것처럼 보이는 현실과 상황 속에서 갱신하게 하시며 도와줄 사람이 없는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하게 하시고 고난 속에서 여호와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미리 보게 하시며 위기 속에서 영적 사실과 영적 배경을 알게 하옵소서. 영성과 지성을 갖춘 렘넌트로 자라나게 하시사 세계 복음화의 응답 속에 있게 하옵소서. 지도하시는 전도사님, 장로님, 선생님들에게 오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렘넌트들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자로 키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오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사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믿어지고 깨달아지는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 마음, 생각에 각인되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뿌리 내리고 체질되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체험케 하여 주옵소서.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사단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되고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최고의 영광을 받으시는 초등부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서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오늘 성경 말씀 함께 찾아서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 7장 14절입니다. 이사야서 7장 14절, 초등부실에서 함께 찾아서 읽었던 것처럼 지금 각자 집에서 말씀 찾아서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7장 14절입니다. 성경 찾아서 읽습니다. 초등부실에서 다 찾으면 장로님한테 윙크 해달라고 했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서 윙크하세요. 시공을 초월해서 저한테 윙크가 올 겁니다. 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은 구약 976쪽입니다. 이사야 7장 14절, 우리가 많이 암송하고 있는 말씀이죠. 다 찾아서 큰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이 시간은 성가대 찬송 시간인데요. 특송으로 박희나 렘넌트가 하나님께 영광 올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예수 그리스도 우리 모두 전하세. 사탄의 왕국을 깨뜨릴 왕의 왕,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주의 주, 죄에서 해방하신 어린 양 예수, 감사하세 찬양하세 증거하세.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예수 그리스도 우리 모두 전하세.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김민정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여 듣고요. 마음과 생각에 깊이 각인시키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Remnant 여러분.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최고로 예배하는 예배자의 축복 누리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평안하십시오. 당신은 237 나라 살릴 선교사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할 인간이 창세기 3장 사건으로 하나님을 떠나 사단의 손에 붙잡혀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이 악한 사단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간은 자기의 기준, 자기의 욕심, 자기의 성공을 쫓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것이요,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문제예요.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이 참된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십니다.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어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완전히 옮기셨고요. 참 선지자로 오셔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고요. 참 왕으로 오셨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 말씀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참 왕으로 오셔서 이 땅에 끊임없이 고통과 저주를 만들어내는 사단의 머리를 완전히 깨뜨려 버리신 것입니다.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으로 오셔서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분이 지금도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2주 전에 메시지에서 with 임마누엘 Oneness. 요 비밀을 가진 영적 서밋 말씀 나눴었는데요. With는 뭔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세요. 지금도 예배하고 있는 이 자리에 성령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임마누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세요. 모든 일과 모든 만남 속에, 모든 사건 속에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Oneness로요, 하나님의 모든 뜻을 이루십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말씀하셨죠. 이 비밀을 가진 영적 서밋이에요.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비밀 놓치지 않고 계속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평상시에 우리 렘넌트들이 누릴 세 가지인데요. 초등학교 시기는요, 특별한 것을 하는 시기가 아니라 단순하고 작은 건데요. 반복되는 그 일 속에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각인된다는 사실. 오늘 매일 항상 할 수 있는 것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반드시 각인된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간 기억해야 될 것인데요. 오직 그리스도로 각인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있는 자리에서요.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계속해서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8장 1절 2절에 참 제사장으로 오신 그리스도, 모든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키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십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사단의 머리를 완전히 박살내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세요. 참 왕이죠. 요한복음 14장 6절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참 선지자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그리스도를 내 입술로 고백하고요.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 되십니다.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오직 하나님의 나라로 뿌리를 내려요.
오직 하나님의 나라로 뿌리 내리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강단의 말씀을 듣고 포럼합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믿음이 자라나게 되죠. 강단의 말씀을 듣고 또 정리하는 시간. 강단의 말씀을 정리하고 또 선생님과 전도사님에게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는 Remnant, 하나님의 말씀 속에 말씀 따라가는 Remnant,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자리에 있는 Remnant. 그래서 강단의 말씀은요, 일주일 동안 우리에게 주신 방향이에요. 답이에요. 그 답을 붙잡고 이번 한 주간도 살아가시고요. 두 번째는요, 서밋 타임을 계속해서 가지시길 바랍니다. 내가 있는 자리에서 영적인 힘을 쌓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쓰고 듣고 하면서 그 시간 가운데 영적인 힘들, 영적인 축복들을 쌓아가는 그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뭔가요? 몸 살리기입니다. Remnant들이 영적인 리듬 갖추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되고요. 또 강단 말씀을 듣고 정리하는 시간. 이번 주는요, 반드시 기억해야 될 단어가요, 임마누엘. 매일 항상 어디서든 임마누엘 기억하시고요. 복음성구 쓰기입니다. 몇 구절 이상이죠? 한 구절 이상씩 쓰는 시간이고요. 또 찬양을 듣고 부르는 시간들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미션 찬양은요, RUTC 응답입니다. 찬양 있죠? 그 찬양 부르고요. 또 시간 날 때 듣고요. 또 운동하는 시간에 찬양들을 들으면서 또 운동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녁에 자기 전에는요, 강단의 말씀 들으면서 또 깊은 기도, 깊은 호흡 하는 시간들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오직 성령의 체질이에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날마다 성령 충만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이 시간에 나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연약한 모습, 연약한 내 자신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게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나에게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공부할 수 있는 지혜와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힘을 나에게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간에요, 평상시 누려야 할 최고의 비밀입니다. 뭐죠? 오직 그리스도로 각인. 하나님의 나라 뿌리예요. 내가 있는 자리에서 작은 것이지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축복된 시간 누리시고요. 오직 성령의 체질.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무엇이든지 기도로 연결하는 그 훈련 속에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 최고의 비밀은 뭐라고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하고 계세요. 말씀 속에 있기만 하면 됩니다. 언약 속에 있는 렘넌트, 강단의 말씀을 생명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들 반드시 가지시고요. 또 미션들, 하나님 앞에서 그 미션 할 때요, 하나님의 나라로 뿌리 내려진다는 사실, 그리고요, 오직 성령의 체질로 반드시 누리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237 나라 살릴 영적 서밋의 최고의 비밀인 임마누엘의 비밀을 이번 한 주간도 매일 임마누엘, 항상 임마누엘, 어디서든 임마누엘 비밀 놓치지 않도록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각 가정에서 오직 그리스도로 각인되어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로 뿌리 내리며 가정에 성령의 충만함 주시고 모든 부모님들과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이 새로운 힘과 새로운 성령 충만으로 덧입혀 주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이 헌금은요, 모아두었다가 함께 모이는 대면 예배 시에 하나님께 드리면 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매일 임마누엘, 항상 임마누엘, 어디서든 임마누엘 누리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마지막으로요, 우리 렘넌트들이 함께한 2020년 마지막 성구암송 영상 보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임마누엘 비밀 누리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레위기 1장 4절 말씀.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라. 아멘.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시편 3편 1절 말씀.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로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심이라. 아멘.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17절 말씀. 아멘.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 아멘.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아멘.
아멘.
1장 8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심이라. But you will receive power when the Holy Spirit comes on you, and you will be my witnesses in Jerusalem and in all Judea and Samaria and to the ends of the earth. Amen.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아멘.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아멘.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시몬 비더 为的小耶稣基督是永生，神的儿子。马太福音16章16절 하위 아멘.
시몬 彼得为的小，耶稣基督是永生，神的儿子。马太福音16章16节하위 아멘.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 7장 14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1장 27절 말씀. 아멘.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아멘.
이사야서 60장 1절 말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이사야서 60장 1절 말씀. 아멘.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 6장 10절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23편 1절 말씀. 아멘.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잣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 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